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을 통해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우리 마음에 절대 실패하지 않는 사랑의 능력을 심어주소서. 우리 영혼에 당신을 갈망하는 거룩한 소망을 부어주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걸음이 모든 유혹을 떨쳐버리고 진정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가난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만져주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육백구십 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구백오십육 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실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이백십이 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좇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효대로 들여가고 수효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육일 현충일 아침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자신을 헌신했던 삶을 기억하면서 저희도 나라 사랑의 마음을 품어보는 이 아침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가 지금 아침으로 묵상하고 있는 내용이 역대기서입니다. 역대기 상하인데 이 역대기서는 일 장부터 구 장은 특별히 족보이고 육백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 족보 이야기입니다. 읽기가 쉽지 않고 자칫 건너뛰기 쉬운 내용이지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디딤돌이 됐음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묵상해 주시면 비록 생소하고 낯설은 이름이지만 은혜가 되겠다 싶습니다. 역대기는 약 구백여 명의 이름이 등장하고 이는 역대기에서 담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귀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하면서 특별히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족보를 통해 일 장에서 구 장까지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 언약의 백성임을 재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담부터 시작해서 포로 귀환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보여주면서 너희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이야기의 일부임을 깨우치고 정체성을 확립해 주면서 희망과 격려를 주는 말씀입니다. 비록 저희가 낯설고 잘 모르는 이름들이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읽고 그들이 하는 일들을 이렇게 떠올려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쓰셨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참여하고 있는 한 사람임을 기억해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은 묵을 땅을 걸어 엎으시는 하나님 이야기인데 철저한 회개, 또 귀환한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성전 중심으로 예배 공동체로 새롭게 세워지는 그 묵은 땅을 이렇게 기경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십팔 절과 삼십사 절 사이에는 다양함 속의 질서를 기뻐합니다. 레위인들의 성전 임무는 제사에 사용될 기구를 관리하는 일, 자료들을 만들거나 보관하는 일, 떡과 전병을 준비하는 일, 찬송하는 일 등 다양하게 분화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섬김과 직분이 다양하지요. 작은 일이라고 실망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자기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있음을 감사로 할 때 서로 존중하고 성전은 성전다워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한 사람의 큰 일보다 여러 사람의 작은 일로 세워집니다. 나의 작은 일도 작은 일, 일을 하는 타인도 모두 귀하게 여겨집니다.
어, 여러 이름들 중에 또한 지도자들이 등장하는데요. 지도자는 어려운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직후 예루살렘은 황폐하고 외적의 침입에 취약했습니다. 제대로 정비되지 않는 예루살렘으로 먼저 이주해 사는 일은 위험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 회복을 위해 우두머리들이 앞장서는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십칠에서 이십칠 절 사이에 보면 작은 것을 지키는 일이 거룩함의 시작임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문지기의 직무는 소박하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를 지키는 일이기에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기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도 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의 일부라고 선언하시는 그 말씀을, 말씀으로 경청하시면 이 말씀들이 은혜가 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육일 아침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새롭게 출범한 이재명 정부와 또 이 땅을 위해 자신들의 삶을 희생했던 선배들과 또 일찍이 유대 귀한 공동체로서 새로운 민족 공동체를 일구기 위하여 초석이 되었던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삶 또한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일부임을 깨닫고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말씀대로 행하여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당당한 일원으로 살게 하소서. 세계 열방을 위한 기도입니다. 인공지능을 위기 대응에 활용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발전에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 이 기술이 인류 공동체와 지구 공동체를 위하여 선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통독하실 말씀은 시편 팔십삼 편에서 팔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육십사 페이지에서 팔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제팔십삼 편 아삽의 시 곧 노래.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앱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제팔십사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제팔십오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제팔십육 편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제팔십칠 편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